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사이콜TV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드디어 1강 시작합시다. 1강. 오늘 해야 될 1강은 뭐냐? 물리변화하고 화학변화입니다. 1단원 물리변화하고 화학변화. 자, 우리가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볼게요. 자, 물리변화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화학변화라는 게 있어요. 자, 물리변화라는 거하고 화학변화라는 게 있습니다. 물리변화라는 건 뭐냐면 말 그대로 물리, 그러니까 physics죠. Chemics, physics. 물리라는 건 뭐냐면 외부에서 어떠한 특정한 에너지를 공급해서 물리적 변화, 즉 외부에서 에너지를 공급해서 화학적 성분이 바뀌지 않고, 자, 다시 우리가 물리적인 힘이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을 거예요. 물리적인 힘이라는 거 내가 눌렀어. 그럼 얘는 찌그러지겠죠? 내가 눌렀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비유를 한번 해봅시다. 내가 과학책으로 눌렀습니다. 내가 과학책으로 눌렀어요. 근데 내가 과학책으로 눌렀더니 이게 예를 들어서 막 금종이로 바뀌고 막 은종이로 바뀌고 막 그래? <laughs> 오, 야, 그럼 그 현상 되게 좋겠다. 그죠? 모든 책에다 손만 대면 다 금종이 은종이로 바뀌어. 야, 그럼 떼돈 벌겠네. 그죠? 아, 절대로 그럴 리는 없잖아요. 내가 물리적인 힘을 주었을 때 이 종이의 성분은 실질적으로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그럼 종이의 성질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아, 내가 공부하기 싫어, 막 짜증나, 그러니까 막 책을 북북 찢었어. 그러면 책도 종이고 찢은 것도 종이잖아요. 다만 뭐는 바뀐다, 여러분들? 모양은 바뀐다. 모양이나 형태는 바뀐다. 그런 개념들을 우리는 뭐라 부른다? 물리적이라고 부른다. 아시겠죠? 물리적. 근데 chemic, 변화하는 학문이죠. 그래서 화학이라는 얘기는 변화한다라는 얘기예요. 즉 물질의 성질이 변화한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 엄마한테 들킬까봐 내가 책을 찢었단 말이야. 어? 내가 공부하기 싫어 막 하고 짜증나. 어? 과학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과학책을 좀 찢었어. 근데 엄마한테 들킬까봐 무서워. 그러니까 어떻게 이걸 태워버리네? 오, 완전 범죄. <laughs> 완전 범죄야. 아, 물론 큰일 납니다. 따라서 하면 안 돼요. 책을 왜 찢습니까? 부모님이 소중하게 돈 주고 사주신 건데. 그죠? 책을 태웠어. 완전 범죄야. 왜? 쟤만 남아. 그러니까 버리면 돼. 그쵸? 그럼 그거는 분명히 종이의 성질이 달라진다는 얘기죠. 아, 그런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화학 변화라고 부른다. 그럼 간략하게 정리하면 이런 거죠. 자, 물리변화라는 얘기는요, 물질의, 자, 다시 물질의 성질의 변화가 없는 이러한 것들, 물질의 성질의 변화가 없는 것들을 우리는 물리변화라고 부릅니다. 아시겠죠? 자, 화학 변화라는 건 뭐냐? 물질의 성질 변화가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물질의 성질 변화가 있어야 한다. 오케이. 근데 우리가 이쯤 되면 중학교 2학년 때 이거 배웠던 것 같은데, 그죠?
작은 입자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하고 갈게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좀 알고 가시는 게 좋아요. 자, 입자에는 여러분들, 입자에는 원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분자도 있습니다. 그러면 원자라는 개념과 분자라는 개념은 공통점은 입자예요. 작은 알갱이. 작은 알갱이. 근데 이들의 서로 다른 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왜? 쟤는 원자고 얘는 분자니까 다른 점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 다른 점을 좀 알고 갔으면 좋겠다라는 거다. 자, 원자라는 건 물질의 성질을 가지지 않는 작은 입자예요. 입자. 아시겠죠? 오케이. 자, 분자는 물질의 성질을 가지는 입자죠. 자, 이걸 왜 설명하는지는 이제 조금 뒤에 가면 아시게 될 겁니다. 보세요. 대표적인 예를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 예를 하나 드릴게요. 예를 하나 드리면 수소예요, 수소. 자, 수소. 수소는 어떤 물질의 성질을 갖고 있느냐? 가연성이라는 스스로 잘 탄다라는 가연성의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가연성의 성질을 갖고 있어요. 오케이. 근데 그러면 이런 스스로 잘 탄다라는 가연성의 성질은 물질의 성질이기 때문에 요 성질을 가지고 있느냐 또는 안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원자냐 분자냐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물론 일부의 학생들은 이런 생각들을 해요. 뭐냐면 사이콜TV님, 아유 물리변화 화학변화 이거 대충 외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요, 외워요. 외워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저 같은 경우는 학원 생활을 워낙에 오래 했고 고등학교 학생들을 많이 키워왔기 때문에 요거를 잘 정리하고 가면 고등학교 때 편해지기 때문에 이 설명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외우더라도 이해를 하고 외우는 것과 그다음에 이해를 하지 못하고 외우는 것 사이에 그 텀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지속되는 시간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될 수 있으면 이해하고 암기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아시겠죠? 좋아요. 자, 그러면 수소는 가연성, 스스로 잘 탄다라는 물질의 성질을 갖고 있는데 갖고 있을 수도 있고 안 갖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러면 뭐예요? 갖고 있을 경우에는 분자고 안 갖고 있을 때는 원자이다. 아시겠죠? 대표적인 예로, 물론 이제 나중에 주기율표 특강을 하겠지만, 자, 예를 하나 드리면요. H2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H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H2라고 불리는 녀석이 분자입니다. 분자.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이거 옥텟 규칙이라는 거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럼 또 복잡해지니까. 중학교 2학년 때 사실 배운 거예요.
중학교 2학년 때. 자, 여러분들 중학교 2학년 과정 찍어서 올릴 거니까 여러분들 혹시 참조하실 분들은 참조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H로 존재하는 녀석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원자라고 부른다. 라는 거죠. 이걸 그림으로 그리면요. 요 밑에 보이실려나? 와, 보이는 거야. H하고 H가 이렇게 결합해서 H2가 되어 있는 게 분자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원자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린 얘네 둘이가 이렇게 결합하고 있다라고 부르는 건데, 그럼 이 결합하고 있는 녀석들은 뭐가 필요하다? 결합하고자 하는 에너지가 필요하죠. 그래서 외부에서 에너지를 이렇게 공급해주면, 외부에서 이렇게 에너지를 공급해주면 일시적으로 원자 상태로 바뀝니다. 아시겠죠? 일시적으로 원자 상태로 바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조금 머릿속에 담아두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화학 반응의 기초이기 때문에, 기초. 아시겠죠? 그래서 에너지를 가했을 때 원자 상태로 바뀌고 이 원자 상태가 다시 다른 원자들과 재배열되면서 새로운 분자를 만들기 시작해요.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화학 변화가 생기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잘 봐요. 그러면 만약에 이런 걸 분자라고 부르고 이런 걸 원자라고 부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 다음에 조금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 얘네들이 어떤 개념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들 해석을 잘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물리 변화는 물질의 성질 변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모양 변화 뭐 이런 것들. 자, 갈라크에다 노란색으로 정리할까요? 자, 모양 변화, 모양 변화. 그 다음에 이제 이 중요한 건 얘예요. 상태 변화. 상태 변화. 상태 변화라는 얘기는 물질의 상태 변화죠. 물질의 상태 변화. 즉 다시 말하면 고체, 액체, 기체 뭐 이렇게 변화하는 것들 아시겠죠? 그래서 모양 변화, 상태 변화, 그 다음에 뭐 확산 또는 용해. 오케이. 확산, 용해. 퍼져나간다는 얘기죠. 확산, 용해. 녹는다라는 거고요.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뭐 여러분들 얘들은 그러니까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의 예는 학교 시험 문제에 반드시 출제됩니다. 반드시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점수를 주기 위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물리 변화하고 화학 변화의 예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참조 교재를 활용하시면 좋아요. 뭐 대표적인 예로 뭐 유리 그릇이 깨진다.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뭐 종이가 찢어진다. 뭐 이런 것들 등등. 그 다음에 확산 같은 경우는 퍼져나가는 건데, 자, 이건 조금 이따가 설명할 거니까 기다리시고. 확산이라는 건 뭐 퍼져나가는 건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clears throat> 뭐 잉크의 색소가 물 속에서 막 퍼져나가는 것들, 그럼 잉크의 색소는 모아진다라고 하더라도 그 색깔과 퍼져나간다 하더라도 그 색깔은 똑같죠. 그 다음에 방 안에 놓아둔 향수가 퍼져나간다. 그럼 향수 가까이에 맡은 냄새와 저 멀리서 퍼져나온 냄새를 맡아도 동일한 냄새가 난다라는 얘기는 성질 변화가 없다는 얘기죠. 오케이. 등등.
자, 용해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설탕을 찍어 먹으면 단맛이죠. 근데 그 설탕을 물에다가 용해시켰을 때 그 설탕물도 무슨 맛? 단맛. 그럼 설탕의 성질이 변하지 않았으니까 이것도 물리변화다. 아시겠죠? 요거는 여러분들 참조 교재를 통해서 파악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화학 변화는 물질의 성질 변화가 존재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예요? 분자의 종류가 달라져야 합니다. 자, 매우 중요한 거예요. 분자의 종류의 변화가 존재해야 된다. 오케이. 조금 이따 설명한다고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상태 변화는. 분자의 종류, 왜 그러면 같이 맞물려서 설명할 거예요. 아시겠죠? 분자의 종류가 변화해야 된다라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이 분자가 일시적으로 원자로 쪼개졌다가 원자가 다시 다른 원자들과 재배열해서 분자가 달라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표현하면 굉장히 중요한 건 원자의 재배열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한다라는 얘기죠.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이 원자의 재배열 과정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느냐? 반응이라고 불러요. 반응. 반응. 자, 근데 여기서 반응이라는 건 화학 반응을 의미하죠. 자, 화학적 반응. 화학 반응. 그래서 반드시 반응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화학 변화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물론 이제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용해도 가끔 반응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뭐 용해 반응이다. 이런 식으로 용해 반응이다. 이렇게 반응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요거는 반드시 분자의 구조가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얘는 뭐라고 불러야 된다? 물리변화라고 불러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분자의 종류의 변화가 있어야 되고 원자의 재배열이 존재해야만 또는 화학 반응이라는 조건을 만족해야만 어떻게 해야 된다? 화학 변화라고 부를 수 있다. 대표적인 예를 들면요. 대표적인 예를 들면 연소 반응. 연소 반응. 탄다는 얘기죠. 탄다. 탄다. 오케이. 탄다. 그래서 탄다 이거 아니라 <laughs> 미안해요. <laughs> 잘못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나이 먹어봐. <laughs> 개가 안 나와. 개가 안 나와. 탄다. 탄다. 연소 반응이고요. 아, 참나. 발효. 발효. 김치가 휘어진다 뭐 등등. 김치가 휘어지면 여러분들 처음에는 신맛이 안 나다가 나중에는 신맛이 나타나죠. 그렇죠? 또는 포도주. 처음에는 알코올이, 여러분들 포도 처음에는 알코올이 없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발효 반응을 통해서 알코올 생기죠. 그래서 포도주라고 부르잖아요. 발효 반응. 그다음에 탈색.
탈색 반응. 예를 들어서 머리 염색, 화학약품을 통해서 안에 있는 색소들을 추출을 통해서 빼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을철에 단풍잎, 색깔이 변하잖아요. 그리고 떨어지죠. 오케이. 이런 것들. 아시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나머지 모든 것들의 반응, 뭐 이런 것들은 다 화학 변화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산과 염기의 반응, 염기의 반응, 또는 뭐 산과 금속의 반응, 산과 금속의 반응, 또는 뭐 탄산칼슘, 석회석과 뭐 염산의 반응, 염산의 반응 등등등 등등등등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뭐다 여러분들? 화학 변화에 속한다. 그래서 이런 종류는 분명 여러분들이 파악하시고 해석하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중요한 거 이제 보세요. 잘 봐요. 중요한 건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따로 설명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요건 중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좀 설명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잘 들으셔야 돼요. 잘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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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물을 예를 들 겁니다. 물. 자, 물. 물은 화학 반응식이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죠? H2O입니다. 분자식이. 그래서 이 녀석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O가 있고요. H, H. 이런 녀석들이 물이에요. 오케이. 물. 자, 보세요. 잘 들으셔야 돼. 자, 물인데 여러분들, 이 물이, 자, 뭐야, 위에 잘렸나? 잠깐만요. 이게 물인데요. 잘 들으셔야 돼요. 자, 물에 첫째 상태 변화라는 게 있어요. 상태 변화. 상태 변화라는 얘기는 고체, solid에서 그 다음에 액체, 리퀴드, 그 다음에 기체, 가스, 요 상태에서의 상태 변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이게 상태 변화 한다라는 얘기는 고체도 물은 이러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분자의 구조가 달라지지 않아요. 아시겠죠? 이 분자의 구조가 달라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 액체도 역시 분자의 구조가 달라지지 않아요. 분자의 구조가 달라지지 않아요. 그러면 뭐야? 기체도 역시 분자의 구조가 달라지지 않습니다. 분자의 구조가 달라지지 않아요. 그럼 다만 여기서 변하는 건 뭐냐? 고체와 액체와 기체 사이에서 변화하는 건 분자 사이 거리. 자, 다시 뭐라고요? 분자 사이 거리. 이걸 우리 뭐라고 부르냐? 부피라고 부릅니다. 부피. 분자 사이 거리만 변화해요. 변화.
거리만 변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분자 사이의 거리만 변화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부피의 변화만 존재한다. 이렇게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그럼 분자 사이의 거리만 변화하지 분자의 종류, 자, 분자의 종류와 또는 분자의 구조, 요거는 변화한다, 안 한다? 변화하지 않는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것, 저 앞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뭐예요? 분자가 물질의 성질을 가지는 가장 작은 입자인데 분자의 종류가 안 달라지고 구조가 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그 물질이 갖고 있는 구조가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그 물질이 갖고 있는 분자의 성질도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뭐예요? 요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이 분자들이 가지는 성질 자체의 변화가, 성질 변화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없다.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뭘로 봐줘야 된다? 물리 변화로 봐줘야 돼요. 자, 뭘로 봐줘야 된다, 여러분들? 물리 변화로 봐줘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잘 봐요. 중요한 건, 자, 이제 잘 보셔야 돼. 잘 보셔야 돼요. 중요한 건 물의 합성 반응식이 있어요. 자, 보세요. 자, 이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볼게요. 자, 물의 합성 반응. 자, 1차적으로 사이콜TV가 강조하는 건 요거예요. 분명히 반응자 들어갔습니다. 그죠? 그럼 이거는 무조건 무슨 변화로 의심해라? 화학 변화로 의심해라. 아시겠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화학 변화라는 얘기는 분명히 뭐야? 분자의 종류도 달라져야 되고 분자의 구조도 달라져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잘 보세요. 물의 합성 반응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어떤 반응을 갖고 있냐? 자, 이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세요. 밑에 전선들이 왜 이렇게 많아? 봐요. 수소하고 그 다음에 산소하고 반응해서 물이 생기는 거예요. 오케이. 됐죠? 수소는 분자가 아까 앞전에도 그려줬던 것처럼 HH 이렇게 돼 있어요. 산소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O와 O가. 여러분들 이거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 좀 제가 주기율표 특강 예전에 과거 올렸는데 그것까지도 세커가 싹 다 지워버렸더라고. 주기율표 특강은 제가 언제 시간이 나면 다시 한번 찍어서 올릴게요. 보십시다, 여러분들. 수소의 분자는 요거고요. 산소의 분자는 요거야. 그래서 수소나 산소는 비금속들이기 때문에, 비금속 원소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항상 두 개의 원자가 결합해 하나의 분자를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걸 이원자 분자라고 불러요. 아시겠죠? 이원자 분자. 나중에 시간 나면 콜? 오케이, 좋아. 그럼 이 녀석이 반응해서, 자, 그럼 여기는 당연히 에너지를 공급해야 되겠죠? 왜? 얘네들을 끊어야 되니까. 그죠? 원자를 일시적으로 만들었다 재배열시킨다고 그랬으니까. 그죠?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만드는 게 물이에요. 그럼 물이에요. 요거예요. 오케이. 요겁니다. 물입니다. 그럼 생각을 좀 한번 해봅시다. 이게 왜 매우 중요한데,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 질량의 보존의 법칙도 설명이 가능하고요. 이걸 통해서 일정 성분비 법칙까지 다 설명이 가능합니다. 걱정 마세요. 사이쿨TV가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laughs> 제가 책임질게요. 아시겠죠? 갑시다. 자, 그래서 뭐를 튕겨주느냐? 전기불꽃이라는 걸 여기다 반드시 튕겨줘야 돼요. 스파크를 빠방 튕겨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일시적으로 원자 상태로 딱 쪼개져요. 그럼 이 산소가 이 수소 두 개를 데리고 와서 결합을 합니다. 이 반응의 메커니즘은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 안 할게요. 아시겠죠? 주기율표 특강할 때 얘기하고요. 데려갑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산소가, 오케이, 산소가 공유한 전자를, 이거 중학교 2학년 때 공유 결합은 배웠을 거니까, 산소와 수소가 전자를 공유하는데 산소가 수소와 공유한 전자를 잡아당기는 힘. 그래서 우린 이런 걸 고등학교 2학년에 가면 배우시겠지만 전기음성도라고 부릅니다. 전기음성도. 전기음성도 주기율표에서 우측 상단으로 갔을 때 전기음성도가 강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전자를 잡아당기는 힘이 세더라. 그래서 얘네들이 원자 상태로 딱딱 쪼개졌을 때 산소가 수소와 수소 사이에 전자를 잡아당기는 힘보다 산소가 산소와 수소 사이에 전자를 잡아당기는 힘이 산소가 훨씬 크기 때문에 산소가 수소를 일시적으로 확 잡아당겨서 물이 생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케이. 근데 여기서 희한한 게 하나 발생했어. 자, 일단은 여러분들 희한한 게 하나 발생했죠. 뭐가 발생했습니까? 여기서 산소 하나가 뚱 떨어져 나오고 여기서 산소 하나가 뚱 떨어져 나왔어. 그럼 요 산소는 아주 기분이 좋아. 왜? 요놈 두 놈을 이렇게 갖다가 결합을 했으니까. 그럼 얘는 울죠. 오, 옆에서 <laughs> 수소 두 마리 데려가는데 짜증나, 이런 신발 조카 막 그러면서, 그렇죠? 응? 그죠? 이런 신발 조카 막 그러면서 니 좋니? 막 그러면서, 어? 그쵸? 그러니까 얘가 뭐라고 그래요? 알았어. 내가 얘네들 보고 하나 더 데리고 오라 할게. 그래서 수소 수소 이렇게 하나 더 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야 돼요? 이쪽에도 수소 수소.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의 모양은 사실은 어떻게 돼야 된다? 요렇게 돼야 된다. 아시겠죠? 요렇게. 그럼 여기에 최종 모양은 요것만 있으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잘 들으셔야 돼. 그럼 여기는 H2라는, 자, 붙어있으면 2예요. 붙어있으면 2라는 녀석이 한 덩이, 두 덩이죠? 그래서 두 덩이. 그래서 뭐다? 분자수가 몇 덩이다? 두 덩이다. 그래서 2H2다. 이렇게 불러주셔야 돼요. 여기 앞에 있는 이 계수가 의미하는 건 이제 나중에 기체 반응의 법칙에서 또 설명하겠지만 이 계수가 의미하는 건 분자수를 의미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는 O가 두 개가 결합해서 한 덩이를 만들었으니까 그냥 O2. 아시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몇 덩이다? 하나, 두 덩이다. 하나, 두 덩이다. 두 덩이. H 두 개가, 그죠? H 두 개가 O 하나랑 결합해서. 그래서 물의 합성 반응식은 이렇게 꾸며줘야 돼요. 자, 그럼 보세요.
반응 전에 분자의 종류는 수소하고 산소였어. 그럼 얘는 가연성을 갖고 있어요. 얘는 조연성을 갖고 있어. 그럼 가연성이라는 건 뭐냐면 스스로 가짜, 연소할 연자. 그래서 스스로도 잘 탄다. 조연성이라는 얘기는 조연, 주연 밑에 조연이죠. 그래서 타는 것을 연소를 돕는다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연소를 어떻게 한다? 돕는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럼 연소를 돕는다라는 조연성을 갖고 있는데 얘네 둘의 성질이 물이 돼버리면 물이 스스로 잘 탑니까? 큰일 나죠. 화장실 가서 여러분들 라이터 켜면 폭발하겠네. 말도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얘네 둘의 성질이 아닌 새로운 물의 성질을 갖게 된다. 그래서 요거는 무슨 변화다? 최종적으로 화학 변화이겠다라는 거죠. 왜? 분자의 종류가 달라졌고요. 반응 후에. 그 다음에 원자의 조건에서 두동, 뚱. 그래서 새로운 원자의 재배열이 나타나고요. 그죠? 원자의 재배열이 나타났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을 물의 합성 <clears throat> 반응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반응자가 들어가면 다 뭐다? 화학 변화라고 불릴 수가 있다. 다만 용해 반응은 좀 조심하셔야죠. 요 정도로만 얘기하면 뭐 첫 번째 영역은 끝난 것 같고요. 설명이 조금 디테일하게 갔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과학을 어려워라 하고, 그 다음에 과학을 두려워라 하고, 그 다음에 과학의 성적을, 자, 이쪽으로 갈까요? 과학의 성적을 꼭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이쿨 TV는 항상 그쪽에 목적성을 두고 또는 그쪽에 포커싱을 두고 영상을 찍기 때문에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뭐 능력이 출중하시고 그 다음에 뛰어나시고 혼자서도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시는 분들은 혼자서 하셔도 되죠. 아시겠죠? 단 여러분들 이거 하나만 좀 조심해 주십시다. 제 영상과 제 강의를 보지 않으시고 그냥 무조건 카톡으로 그냥 질문만 보내신 분들 안 받습니다. 질문 안 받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안 보시고 뭐 시험 직전에 임박해가지고 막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스킵해서 보고 그 다음에 막 질문하시는 분들 안 받습니다. 안 받아요. 절대. 제가 한 3년 동안 질문을 한 4년 동안 질문을 받아왔는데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영상을 이해시키려고 영상 찍어서 올렸는데 여러분들, 그거는 안 보고 자기가 급하다고 해서 막 그냥 대충대충 막 흘겨보고 막 어떻게든 막 이것만 긴급하게 막 해결하려고 사이콜 TV한테 막 해서 올리면 저는 그건 이제 절대 안 받을 거예요. 그럴 거면 제가 미쳤습니까? 강의를 왜 올리겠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오케이. 아무튼 앞으로도 여러분들 사이콜 TV 이제부터 또 새로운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아시겠죠? 16,000명 날려버리고 나니까 마음의 해탈은 했지만 좀 아쉽기는 해요. 여러분들 홍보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사이쿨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